이런 일은 모든 남자에게 일어납니다. 자위행위를 하면 전립선이 하버드 헬스에서 2021년에 실시한 연구에 따르면 남성들이 적극적으로 건강을 관리하고 정기적으로 사정하는 습관을 포함한 건강한 생활을 실천할 경우 전립선 관련 합병증의 위험을 최대 5분의 1, 즉 20%까지 줄일 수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대부분의 남성들은 50살이 넘어서 증상이 나타나기 전까지 전립선 건강을 소홀히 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어떤 이들은 친밀한 건강에 너무 신경 쓰면 오히려 불안만 커지고 자연스러운 노화 과정을 과도하게 의료화할 수 있다고 주장하기도 합니다. 만약 사적인 한 가지 습관만 바꿔서 노화를 5년에서 10년까지 늦출 수 있다면 망설이시겠습니까? 답을 하기 전에 전립선이 어떤 역할을 하는지 먼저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시작해볼까요? 전립선은 남성의 활력의 문지기이자 우리가 흔히 잊기 쉬운 건강의 숨은 엔진입니다. B. 전립선의 크기는 호두 정도밖에 되지 않지만 여러분의 삶에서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전립선은 요도, 즉 소변과 남성의 정액이 모두 지나가는 통로를 감싸고 있습니다. 또한 생식세포를 보호하고 에너지를 공급하는 액체를 만들어냅니다. 한마디로 생명을 잉태하고 쾌감을 느끼며 힘을 유지할 수 있도록 돕는 기관입니다. 하지만 전립선에 문제가 생기기 시작하면 소변이 잘 나오지 않거나 발기 기능에 문제가 생기고 호르몬 변화로 인해 기분이나 정신이 흐릿해지는 등 여러 가지 문제가 나타날 수 있습니다. 만약 여러분이 30살이 넘었다면 이제부터는 전립선 건강에 더 신경 써야 할 때입니다. 특별한 장비는 필요 없습니다. 집에서 아래 질문에 스스로 답해보세요. 소변 줄기가 고르고 힘차게 나오나요? 아니면 약해진 느낌이 드나요? 밤에 한 번 이상 소변을 보기 위해 깨나요? 방광을 비운 후에도 여전히 꽉 찬 느낌이 남아있나요? 사정이 불편하거나 완전히 끝나지 않은 느낌이 드나요? 이 질문 중 대부분의 예 라고 답했다면 전립선이 도움이 필요하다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작은 변화를 일찍 알아차리는 것이 나중에 큰 승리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증상이 심해지기 전에 미리 행동하는 것은 두려움 때문이 아니라 지혜로운 선택입니다. 초기부터 관심을 갖는 것은 약함의 표시가 아니라 자기 자신을 깊이 존중하는 행동입니다.
특히 기능의학 등 일부 건강 전문가들은 식단 개선, 스트레스 관리, 친밀한 건강 유지 같은 생활 습관 변화만으로도 전립선 문제를 늦추거나 예방할 수 있다고 믿습니다. 그들은 전립선을 언제 터질지 모르는 시한폭탄이 아니라 올바르게 돌보면 건강하게 반응하고 성장할 수 있는 살아있는 기관으로 봅니다. 물론 생활 습관이 마법의 방패는 아니지만 우리가 쥘 수 있는 강력한 지렛대입니다. 이 영상의 후반부에서는 오늘부터 바로 시작할 수 있는 작고 실용적인 실천법도 함께 알아볼 예정입니다. 계속 함께 해주세요. 정기적으로 사정하지 않으면 전립선이 마치 감염처럼 천천히 활력을 빼앗아가는 침묵의 부담, 즉 울혈 상태에 빠질 수 있습니다. 남성이 절정에 이를 때 골반 깊숙한 근육들이 리듬감 있게 수축하며 정교하게 조율된 펌프처럼 전립선 액을 밀어내고 노폐물과 죽은 세포, 미세한 해로운 성분까지 청소해줍니다. 하지만 이 자연스러운 시스템이 느려지거나 오랫동안 멈추게 되면 전립선 울혈이 생깁니다. 이건 엄밀히 말해 질병은 아니지만 몸과 마음에 묵직한 무게감이 생기게 만듭니다. 남성들이 흔히 겪는 증상으로는 골반 깊은 곳에 둔하고 묵직한 통증, 방광, 주변의 압박감, 소변 볼 때의 불편함, 그리고 설명할 수 없는 감정적 긴장감 등이 있습니다. 이런 상태는 의학적으로 울혈성 전립선염이라고 하며 특히 오랜 기간 신체적 친밀감을 갖지 못한 남성들에게 흔하게 나타납니다. 이는 선택 상황 혹은 감정적인 이유 등 다양한 배경에서 올 수 있습니다. 2016년에 유럽 비뇨기과 학술지에 발표된 대규모 연구에서는 놀라운 사실이 밝혀졌습니다. 한 달에 21번 이상 사정하는 남성들은 한 달에 4번에서 7번 정도 사정하는 남성들에 비해 전립선암에 걸릴 위험이 약 3분의 1, 즉 33%나 더 낮았습니다. 한 달에 21번, 즉 일주일에 5번 정도가 전립선 건강에 가장 유리한 것으로 나타난 것입니다. 이렇게 하면 전립선액이 잘 순환되고 염증이 줄어들며 해로운 물질이 자리를 잡기 전에 배출됩니다. 물을 충분히 마시면 신장이 깨끗해지듯 사정도 전립선을 깨끗하게 해줍니다. 우리나라를 포함한 보수적인 문화권에서는 자기 위로가 부끄럽거나 더럽거나 해롭다고 여기는 인식이 여전히 남아 있습니다. 하지만 많은 현대 성치료사와 비뇨기과 전문의들은 규칙적이고 건강한 사정을 운동이나 양치질처럼 기본적인 자기관리로 권장하고 있습니다.
특히 50대 이후의 남성들에게는 전립선 건강을 지키는 책임있고 존중하는 방법으로 여깁니다. 이런 관점에서 보면 이 행위는 부끄러운 것이 아니라 유지관리, 즉 건강을 위한 필수입니다. 심장이나 폐를 돌보는 것과 다를 바 없습니다. 물론 경계의 목소리도 있습니다. 만약 이 활동이 지나치게 집착적으로 반복되면 감정적 의존이나 실제 인간관계 형성에 어려움을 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의식과 절제 속에서 접근한다면 이 행위는 도피도 부담도 아닌 치유의 도구가 될 수 있습니다. 건강을 위한 행동이 감정적 균형이나 인식 없이 반복된다면 해가 될 수 있을까요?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다음 장에서는 가장 단순한 습관조차 어떻게 활력에 강력한 의식으로 바꿀 수 있는지 더 깊이 알아보겠습니다. 계속 함께 해주세요. 꼭 들어야 할 내용입니다. 정기적인 사정은 자연스러운 예방책으로 작용하여 전립선의 염증을 막고 섬세한 내부 비균형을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파트너와의 친밀한 관계든 스스로의 의식적인 자기 위로든 나이가 들어도 건강을 지키는 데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할 수 있습니다. 앞서 이야기한 울혈성 전립선염뿐 아니라 잦은 사정은 골반 전체의 혈류를 건강하게 촉진하는 데도 도움이 됩니다. 또한 호르몬 균형을 유지하여 남성 호르몬인 테스토스테론과 그와 관련된 호르몬이 해로운 부산물인 디하이드로테스토스테론, 즉 DHT가 과도하게 쌓이지 않도록 도와줍니다. 만성적인 스트레스와 감정적 피로는 건강이라는 지붕 위에 내리는 조용한 빗방울과 같습니다. 처음에는 잘 느껴지지 않지만 시간이 지나면 서서히 틈 사이로 스며듭니다. 자연스럽게 몸을 해방시켜주면 오랜 세월 전립선 건강을 약화시킬 수 있는 숨겨진 압박을 완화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이것은 방종이 아니라 유지관리, 즉 충분한 수면이나 건강한 식사처럼 몸의 조용한 필요를 존중하는 것입니다. 목표는 한 달에 10번에서 20번, 즉 일주일에 2번에서 5번 정도 사정하는 것입니다. 파트너와 함께든 혼자든 상관없습니다. 이것을 의무로 만들 필요도 달력에 표시할 필요도 없습니다. 그저 내 몸의 신호에 귀 기울이고 자주 건강하게 해방하는 것을 자기 관리의 기본으로 여기면 됩니다. 친밀함이 사라지면 남성들은 신체적 에너지는 물론 감정적 활력도 잃기 시작합니다. 하지만 전 세계의 활기찬 시니어 커뮤니티는 이 통념에 도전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70대 그 이후에도 건강하고 만족스러운 친밀한 삶을 유지하는 것이 충분히 가능하다고 믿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운이나 마법에 의존하지 않습니다. 그들은 다음과 같은 것에 집중합니다. 자연스러운 생활습관 변화나 의학적 조언을 통한 호르몬 최적화, 매일의 움직임과 운동, 감정적 연결과 탄탄한 인간관계. 이런 부분을 잘 돌보는 남성들은 에너지가 넘치고 잠도 더 잘 자고 더 많이 웃으며 더 강한 남성적 활력을 느낀다고 보고합니다. 노화는 피할 수 없지만 쇠퇴는 선택입니다. 이 영상이 여러분이나 소중한 사람에게 도움이 되었다면 꼭 필요한 분과 공유해 주세요. 그리고 알림 설정과 구독도 잊지 마세요. 여러분이 해주신다면 저와 저희 팀은 더 좋은 프로그램을 만들기 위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약속할게요. 여러분의 식단을 자기 자신을 사랑하는 방법, 즉 몸을 안에서부터 돌보는 방식으로 생각해보세요. 자기 사랑은 거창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저 접시에 올리는 음식 식사 후에 걷는 몇 걸음 5분만이라도 호흡하며 자신과 다시 연결되는 시간. 이런 것이 모두 자기 사랑입니다. 중요한 것은 움직임입니다. 혈액이 골반을 자유롭게 흐르도록 하는 움직임이 전립선과 근육에 산소와 영양분을 공급해 줍니다. 스트레스는 눈에 보이지 않지만 그 영향은 매우 현실적입니다. 만성 스트레스는 전립선을 포함한 온몸의 염증을 증가시킵니다. 여기 오늘부터 시작할 수 있는 간단한 5분 루틴이 있습니다. 의자나 침대에 앉아 가만히 계세요. 눈을 감고 한 손을 가슴 위에 올려보세요. 천천히 숨을 들이쉬며 넷까지 세고 숨을 멈춘 채로 다시 넷까지 세세요. 그리고 여섯까지 세며 천천히 내쉬세요. 원하신다면 끝나고 감사한 점 한 가지를 짧게 적어보세요. 목표는 머릿속을 완전히 비우는 것이 아니라 바쁜 삶의 흐름을 잠시 멈추고 내 몸과 감정을 진짜로 듣는 것입니다. 음식은 단순한 연료가 아니라 정보입니다. 내 세포에게 무엇을 만들고 무엇을 고치고 무엇을 지킬지 알려줍니다. 전립선에 가장 좋은 음식 몇 가지를 소개합니다. 토마토 라이코펜이라는 천연 항산화제가 풍부해 전립선 조직을 보호합니다. 스튜나 수프처럼 익혀 먹으면 라이코펜이 더 잘 흡수됩니다. 호박씨 아연이 풍부해 남성 호르몬 균형 유지와 면역력 강화에 도움을 줍니다. 브로콜리 등 십자화과 채소, 몸이 과도한 호르몬을 배출하고 염증과 싸울 수 있도록 돕는 천연 성분이 많습니다. 항산화제가 풍부한 음식을 많이 먹는 남성은 전립선 크기가 더 작고 소변 건강도 더 좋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색깔이 다양한 항산화 식단은 전립선의 크기 기능, 그리고 장기적인 활력을 직접적으로 지원합니다. 음식은 사소한 것이 아니라 내 건강을 지키는 첫 번째 방어선입니다. 오늘날 많은 남성들이 건강을 위해 보충제나 비타민을 빠르게 찾습니다. 물론 편리하고 빠른 효과를 약속하며 분명히 필요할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때로는 이런 편리함이 더 깊은 문제를 가릴 수 있습니다. 알약에만 의존하면 근본적인 원인인 나쁜 식습관, 부족한 움직임, 관리되지 않은 스트레스는 해결하지 못한 채 잘못된 안도감만 줄 수 있습니다. 여러분은 생각보다 훨씬 더 많은 것을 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전립선 건강을 좌우하는 또 다른 숨은 요인이 무엇인지 아시나요? 곧 알아볼 테니 계속 시청 중이시라면 댓글로 숫자 4를 남겨주세요. 나이가 들면서 호르몬 변화가 계속 전립선을 자극하지만 사정은 잠깐의 해방만 줄 뿐 내부의 폭풍을 잠시 진정시켜줍니다. 전립선은 작지만 특히 남성 호르몬 변화에 매우 민감한 기관입니다. 여기서 가장 중요한 두 가지는 테스토스테론, 즉 주요 남성 호르몬과 이 테스토스테론에서 만들어지는 더 강력한 형태인 디하이드로테스토스테론, 줄여서 DHT입니다. 30살이 넘으면 테스토스테론 수치는 매년 약 1에서 2%씩 서서히 감소합니다. 처음엔 거의 티가 안 나지만 시간이 지나면 점점 더 확연해집니다. 반면 DHT 수치는 전립선 안에서 오히려 높아지거나 그대로일 수 있습니다. 이게 중요한 이유는 DHT가 전립선을 강하게 자극해서 양성 전립선 비대증 같은 과도한 성장 문제를 일으킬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런 느린 호르몬 불균형은 소변 문제, 성기능 저하, 그리고 더 심각한 전립선 질환의 위험까지 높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은 결코 무력하지 않습니다. 오늘부터 할 수 있는 두 가지 간단하면서도 강력한 방법을 소개합니다. 첫째, 정기적인 혈액검사. 1년에 한 번 의사에게 테스토스테론, DHT, 그리고 전립선 건강을 확인하는 PSA 수치를 검사해달라고 요청하세요. 이런 수치를 일찍부터 추적하면 문제가 심각해지기 전에 대처할 수 있는 힘이 생깁니다. 둘째, 정기적인 사정. 자주 사정하는 것은 몸의 자연스러운 해방구를 제공합니다. 사정 중에는 DHT 수치가 일시적으로 떨어지면서 전립선이 숨을 돌리고 재정비할 기회를 얻습니다. 짧은 회복의 순간이지만 이 작은 순간들이 모여서 몇 달 몇 년이 지나면 큰 차이를 만듭니다. 마치 압력 쏘태김을 살짝 빼주는 것처럼 내부의 손상을 조용히 막아주는 역할을 합니다. 추가로 일주일에 두세 번만이라도 가벼운 웨이트 운동을 하면 테스토스테론 수치가 자연스럽게 오릅니다. 숙면, 감정, 스트레스 관리, 아연과 건강한 지방이 풍부한 음식도 호르몬 균형에 도움이 됩니다. 보디빌더가 될 필요는 없습니다. 그저 내 몸을 아끼고 활동적으로 움직이고 자기 자신과 연결되어 있으면 됩니다.
다음 장에서는 많은 남성들에게 가장 감정적인 주제로 넘어가겠습니다. 두려움도 크지만 그만큼 힘도 있는 주제입니다. 어떤 신호를 알아채야 하는지 아는 것이 여러분 자신과 사랑하는 사람들에게 줄 수 있는 가장 큰 선물이 될 수 있습니다. 계속 듣고 계시다면 댓글로 숫자 5를 남겨주세요. 그리고 함께 다음 장을 살펴봅시다. 전립선 문제, 특히 전립선암은 처음부터 크게 티를 내지 않습니다. 아주 조용히 소변 줄기가 조금 느려진다거나 아랫배에 약간의 압박감이 생긴다거나 친밀한 순간에 뭔가 미묘하게 달라졌다는 느낌으로 속삭입니다. 이런 미세한 신호를 일찍 듣는 것이 생명을 구할 수 있습니다. 건강 모니터링은 두려워할 일이 아니라 강인함의 표현입니다. 모든 남성이 알아야 할 기본적이고 실용적인 원칙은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 매년 PSA 검사. 가족 중에 전립선암 이력이 있거나 증상이 있다면 45살부터 매년 전립선 특이항원, 즉 PSA 혈액 검사를 시작하세요. 가족력이 없다면 50살부터 의사와 상담 후 시작하면 됩니다. PSA는 혈액에서 발견되는 단백질로 전립선에 변화가 생기면 수치가 올라갑니다. 증상이 심각해지기 전에 조기에 발견할 수 있는 아주 중요한 검사입니다. 둘째, 매달 자기점검. 내 몸의 첫 번째이자 최고의 지킴이는 바로 나 자신입니다. 한 달에 한 번 5분만 시간을 내서 다음을 확인해 보세요. 소변 줄기가 변했나요? 느려지거나 약해지거나 끊겼다 이어지나요? 밤에 화장실에 더 자주 일어나나요? 사정할 때 불편함이 있나요? 방광이나 골반 주변에 압박감이나 무거운 느낌이 더 심해졌나요? 작은 변화라고 무시하지 마세요. 두려워할 것이 아니라 내 몸이 보내는 조기 경고 신호입니다. 많은 남성들이 공감할 만한 실제 이야기를 하나 들려드리겠습니다. 부산에 사는 60살 박성민 씨는 항상 바쁘다는 이유로 건강검진을 미뤄왔습니다. 대부분의 남성들처럼 아프지 않으면 병원에 갈 필요 없다고 생각했죠. 다행히 아들이 강력히 권유해서 전립선 특이항원 혈액검사를 받게 되었습니다. 검사 결과 전립선암 초기 징후를 발견했고 조기 발견 덕분에 짧은 치료만으로 완치할 수 있었습니다. 지금은 매주 친구들과 등산을 다니고 손주들과 행복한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모두 상황이 심각해지기 전에 행동했기 때문입니다. 많은 남성들은 혹시라도 의사가 나쁜 소식을 전할까봐 두려워합니다. 차라리 모르는 게 낫다고 생각하죠. 솔직히 그 마음 충분히 이해합니다. 누구도 불확실성이나 암이라는 말을 듣고 싶지 않으니까요. 하지만 진실은 모르는 것이 오히려 더 큰 해를 가져올 수 있다는 점입니다.
이제는 정기검진을 마음의 평안을 찾는 방법으로 여기는 남성들도 많아졌습니다. 혹시나 하는 불안에 시달리며 사느니 검진을 받고 명확한 답을 얻어 자신감 있게 앞으로 나아가는 것이 훨씬 낫습니다. 조기 발견은 단순히 문제를 찾는 것이 아닙니다. 불필요한 두려움을 삶에서 지워줍니다. 지식은 짐이 아니라 방패가 됩니다. 마지막으로 꼭 남기고 싶은 말이 있습니다. 인생에서 우리를 괴롭히는 것은 용기 있게 마주한 일이 아니라 너무 늦게까지 외면했던 일입니다. 여러분의 건강, 활력, 미래는 두려움이 아니라 용기로 지킬 가치가 충분합니다. 아직도 시청 중이고 이 정보가 도움이 되셨다면 댓글로 숫자 7을 남겨주세요. 계속 시청해주세요. 최고의 조언은 아직 남아있습니다. 감정을 치유하고 친밀함에 온전히 집중하는 연습은 진정한 자기 존중과 활력의 행위가 될 수 있습니다. 전립선 건강은 단순히 생물학의 문제가 아니라 자신감, 기쁨, 그리고 인생의 모든 순간을 온전히 살아가는 문제이기도 합니다. 진정한 자기 관리를 준비하는 방법을 소개합니다. 친밀한 시간을 갖기 전에 따뜻한 목욕이나 샤워를 하세요. 따뜻함은 근육을 이완시키고 신경계를 진정시키며 더 깊고 의식적인 연결을 준비시켜줍니다. 목욕 후에는 5분 동안 조용히 앉아보세요. 넷까지 세며 천천히 숨을 들이쉬고 넷까지 멈췄다가 여섯까지 세며 부드럽게 내쉬세요. 오직 내 호흡에만 집중하세요. 가슴이 오르내리는 느낌, 어깨와 목 얼굴의 긴장이 녹아내리는 느낌을 느껴보세요. 이 간단한 연습은 마음을 진정시키고 감정의 공간을 열어주며 다가올 순간을 단순한 욕구 해소가 아니라 진정한 돌봄의 선물로 바꿔줍니다. 원한다면 잔잔한 음악이나 라벤더 백단향 같은 자연의 향기를 더해도 좋습니다. 이런 작은 변화들이 마음을 더 깊이 이완시키고 평화롭고 안전한 환경을 만들어줍니다. 일상에서는 자기와의 친밀함이 종종 급하고 기계적으로 이루어집니다. 남몰래 빨리 해치우고 뒤따르는 죄책감이나 부끄러움으로 끝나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그렇게 대하면 더 깊은 잠재력을 빼앗기는 셈입니다. 내 자신과 다시 연결되고 신체 건강뿐 아니라 감정의 온전함까지 돌볼 수 있는 기회를 놓치게 됩니다. 내 주의 호흡 그리고 부드러움을 이 과정에 가져오면 전립선뿐 아니라 내 영혼까지도 돌보게 되는 것입니다. 마지막 장에서는 이 모든 간단하고 강력한 습관들이 어떻게 더 강하고 더 기쁘고 더 평화로운 삶을 만들어주는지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은 단순히 전립선을 관리하는 것이 아니라 내 유산 사랑할 수 있는 능력 느끼고 온전히 살아갈 수 있는 힘을 기르는 것입니다. 계속 함께 해주세요. 최고의 순간은 아직 남아 있습니다. 오늘 여러분은 도구를 갖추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의 작은 행동 하나하나가 더 강하고 더 기쁜 미래의 토대가 될 수 있습니다. 이제 명상적인 자기 위로, 케겔 운동, 영양가 있는 음식 선택, 적극적인 건강검진 같은 활동들이 단순한 일회성 과제가 아니라 자기 존중의 의식임을 알게 되셨을 겁니다. 작은 행동 하나하나가 내 몸, 내 마음, 내 정신에 나는 너를 아낀다, 나는 너의 미래를 믿는다고 말해줍니다. 한 달에 한 번 조용한 저녁을 정해서 나만을 위한 시간을 가져보세요. 내 식단을 점검해보세요. 라이코펜이 풍부한 음식, 푸른 잎채소, 건강한 지방을 잘 챙겨 먹고 있나요? 필요하다면 연간 PSA 검사도 예약하거나 완료하세요. 내 몸의 느낌은 어떤가요? 새로운 변화가 있나요? 하루 산책, 건강한 식사 한 끼, 스스로를 챙긴 그 자체. 어떤 것이든 작더라도 모든 승리를 축하하세요. 여러분은 단순히 하는 일로서가 아니라 어떻게 살아가기로 선택했는가로 존중받을 자격이 있습니다. 자기 관리는 이기적인 것이 아닙니다. 내 삶이 소중하다는 선언입니다. 아직도 많은 남성들이 자기 관리를 사치스럽거나 심지어 여성적인 것으로 여깁니다. 진짜 남자는 뭔가 망가지기 전까지 건강을 생각하지 않는다고 믿기도 하죠. 하지만 스스로에게 물어보세요. 자신을 무시하는 것이 진짜 강함일까요? 아니면 조용한 포기일까요? 더 깊고 더 지혜로운 남성성이 떠오르고 있습니다. 오늘날 진정한 남성성은 의식적인 책임감입니다. 내 몸을 소유하고 내 선택을 소유하며 조용한 힘으로 나 자신을 이끄는 것입니다. 진짜 강함은 돌봄이 필요 없다고 가장하는 것이 아니라 남보다 먼저 스스로에게 돌봄을 줄 용기를 갖는 것입니다. 일부 사람들은 자기 관리에 너무 집착하면 오히려 회복력이 약해진다고 말합니다. 지나친 두려움, 강박적인 모니터링, 피해 의식이 습관이 되면 정신이 약해질 수 있다는 점은 맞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말하는 길은 그런 길이 아닙니다. 우리가 말하는 자기 관리는 나를 더 강하게 만들고 내 기반을 단단하게 하여 더 큰 자유로 삶을 마주할 수 있게 하는 의식적이고 사려 깊은 돌봄입니다. 자기 관리는 사치가 아니라 장수와 활력을 위한 훈련입니다. 마지막으로 여러분께 묻고 싶습니다.
내 건강을 온전히 책임지는 것이 짐일까요? 아니면 최고의 자유일까요? 이 질문은 각자 스스로 답해야 합니다. 하지만 저는 이렇게 믿습니다. 조용하고 꾸준하며 과장 없이 자신의 건강을 소중히 여기는 남성이 더 오래 살고 더 깊이 사랑하며 더 크게 웃고 더 밝은 유산을 남깁니다. 그리고 그 남성이 바로 여러분일 수 있습니다. 이 여정을 저와 함께 걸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자신을 돌보는 데는 용기가 필요하고 몸이 소리치기 전에 귀 기울이는 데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오늘 여러분은 그 두 가지를 모두 선택하셨습니다. 이제부터 어떤 걸음이든 여러분은 더 큰 에너지, 더 깊은 기쁨, 더 오래가는 힘이 가득한 미래를 만들어가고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세요. 이것은 끝이 아니라 진짜 시작입니다. 강인하게, 지혜롭게 자신과 연결되어 살아가세요. 여러분은 그럴 가치가 있습니다. 이 대화에서 가치 있는 점을 얻으셨다면 혼자만 알고 있지 마시고 좋아요와 공유, 구독으로 더 많은 분들과 함께 해주세요. 우리 모두가 이런 이야기를 통해 힘을 얻고 서로를 북돋을 수 있는 커뮤니티를 만들어 갑시다. 여러분의 건강, 활력, 기쁨은 그만한 가치가 있습니다. 함께 이 여정을 걸어갑시다.